2026년 여자팔자 뒤집힙니다. 대박나는 여자띠 top3. 이들은 이름값이 올라가고 기회와 돈, 사람이 몰려든다. 하늘은 올해를 참은 사람에게 다음 해의 대박을 내린다. 지금까지 버텼다면 그 보상은 대박이다. 화면에 복주머니를 두 번 누르면 대운이 열린다. 첫 번째 말띠 여자. 2026년은 병오년, 자기 해에 자기 기운이 터진다. 그동안 참았던 재물 사람 기회가 한꺼번에 몰려드는 시기. 이직, 사업, 이사까지 전부 길하다. 두 번째 돼지띠 여자. 큰 복을 품고 태어난 띠. 2026년엔 조용히 쌓아둔 기운이 한방에 대박으로 터진다. 특히 부동산 투자 자식 더 강하게 흐른다. 잔잔한 복이 큰 물결로 바뀌는 해. 세 번째 호랑이띠 여자. 그동안 세게 살아왔고 기회는 있었지만 늘 반쯤만 열렸을 것이다. 2026년엔 하늘이 그 문을 완전히 열어준다. 직장 명예 인간관계가 180도 반전된다. 이건 기회가 아니라 운명 개입이다.